자, 십이 강의 첫 번째. 자, 여기는 Ready는 질병의 최초 원인 파악하기. 이게 이 글의 핵심 내용이야. 자, the body tends to accumulate. 자, 신체는 tends to accumulate가 축적하다. 문제를 축적하는 경향이 있다. 자, 종종 그리고 뭐한다? 시작한다. With, with가 로지 뭐야? One small and seemingly minor imbalance. 자, 하나의 작고 겉보기에 사소한 불균형으로 시작한다. 자, 분사구문이지? 자, ing 기억해야 되고. This problem, 이 문제는 causes, 야기한다. Another subtle imbalance, 또 다른 미세한 불균형을. 자, which triggers. 자, 그것은 야기한다. 또 다른 불균형을. 그리고 몇 개 더 유발한다. 자, 이렇게. 얘가 지금 콤마 뒤에 which니까 계속적 용법이지. 뭐로 못 바꾼다고? that으로 바꿀 수 없다. 그 다음에 선행사가 이 뭐야? 이 앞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단순한 말에 s가 꼭 붙어야 돼. 이것도 기억하고. that 못 바꾸는 거. 해석할 땐 그것은이라고 하면 돼. 자, in the end, 결국, finally, 결국 you get a symptom. 자, 결국 you get a symptom. 너는 뭘 갖게 된다? 증상을 갖게 된다. It's like lining up a series of dominoes. 자, like가 뭐뭐 같은이지? line up이 일렬로 세우다고. 어, series of 일련의 도미노지. 일련의 도미노를 줄로 세우는 것과 같다. 이거 문장의 위치 아주 좋아. All you need to do is to knock down. 자, 네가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은, 얘가 주어야. Is to knock down. 쓰러뜨리는 것이다. The first one. 첫 번째 도미노를. 자, 그러면 many others. 많은 다른 도미노들이 will fall too. 또한 쓰러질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all이 지금 주어인데 선행사로 여기 is가 왔다는 게 중요합니다. are 나오면 틀리고, 그 다음에 all이 이렇게 주어일 때 뒤에 보어에 동사 원형으로 그냥 보어를 치래. 보어가 올 수 있어. 걷기로. 이거는 to knock 이라고 써도 돼. 이렇게 써서 맞습니다. 자, 그 다음 what caused the last one? 자, cause 목적어 to부정사지. 자, 야기하다 뭐가 뭐 하도록이지? 자, 무엇이 야기했는가? Last one. 자, 마지막 것이 to fall, 쓰러지도록. 이것도 문장의 위치 괜찮아요? Obviously, 분명히 it wasn't the one before it. 자, 그것은 before it. 그, 이게 앞에란 뜻이야. 그 앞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 또는 the one before that. 그 앞에 있는 것도 아니었다. 그러나 이렇게 뭐였다? The first one. 첫 번째 것이었다. The body works the same way. 자, 몸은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이것도 문장의 위치 제일 좋아.
The initial problem, 처음의 문제가 is often unnoticed. 종종 알아차려지지 않는다. 자, it is not until A that B, A that B, A 하고 나서야 B 하다 이렇게. 그러면 some of the later dominoes, 자, 이게 주어지? 뒤에 도미노의 some 일부가 fall, 쓰러지고 나서야 the, the more obvious clues and symptoms, 더 분명한 단서와 실마리와 증상이 뭐한다? 나타난다. 그치? 이거 하고 나서야 이렇게 한다. It is not until A that B야. In the end, 결국 you get a headache. 너는 뭘 갖게 된다? 두통과 피로와 또는 우울을 갖게 된다. 또는 심지어 질병을 갖게 된다. When you try to treat, 자, 너가 치료하려고 시도할 때 the last domino, 마지막 도미노를 treat just the end, 즉 그 최종 결과, 결과를 치료하려고 할 때 뭐인? 결과적인 증상인, 이런 동격이라고 봐야지. 결과적인 증상인 최종 결과를 치료하려고 할 때 the cause of the problems, 그 문제의 원인, cause는 isn't addressed. 이게 해결하다야. be 플러스 피피잖아, 수동. 해결되지 않는다. The first domino, 첫 번째 도미노가 is the cause, 원인이고, 즉 뭐다? 원인이다. 즉 primary problem, 주요 문제다. 이거는 핵심 문제지, 이거. 핵심 문제. 첫 번째를 질병의 맨 앞에 처음 증상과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자, 여기까지.